이거 뭔데? 님프 통나무 아슬아슬. 님프 통나무? 달팽이 통나무 지름길? 아, 무슨 달팽이가 통나무를 타고 다녀? 라넷 제외 2등이요? 2등이면은 28초 06을 깨야 되는데? 아니 심지어 나는 이 맵을 잘 몰라. 맵을 몰라 잘. 어머? 아니 이렇게 달려서 30초 나오는데? 여기서 20초를 3초를 줄여야 되는데? 여기서 3초를 줄일 수가 있나? 죄송한데 그 미션이요, 투입으로 주시면 안 돼요? 파라곤이 뭔가 감속이 더 좋아서 파라곤이 더 빠를 것 같은데? 그치, 이게 나을 듯. 차도 작아가지고. 베타가 28초는 나와야 돼. 아, 이 점프 왜 돼 이거? 내가 봤을 때 그냥 파라곤이 제일 나은 것 같아. 이거 풀광 풀 파츠라서. 하운드? 가속이 빠르네. 하운드가 1375네. 아, 그러네. 이거 타봐야겠는데? 오이씨. 순간 가속 뭐야 이거. 근데 앞에 랭킹인 사람 거를 따라하는 게 제일 좋아. 아, 이거 점프 왜 되는 거야 자꾸. 28, 29초, 29초까지 나왔거든요. 와, 차 너무 크다 이거. 뭐야, 미션 들어왔는데? 투입으로 들어왔는데? 한다. 아니 차 왜 뜨는 거야? 아, 이렇게? 오! 오! 유레카! 에이씨.
아씨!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?
형님 저 랭킹 9등인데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면 점.
미안한데 난 랭킹 9등을 이미 깼다! 어? 어 아니네. 아닌데? 개소리 하고 있어. 씨. 니가 무슨 랭킹 9등이야. 이걸 랭킹 9등이 나한테 미션 준 사람인데 이 새끼. 개소리 하고 있어 이씨. 오른쪽으로 가라고? 죽을래?
잘못 봤어요 형님 8등입니다.
아니 8등이고 나발이고 지금 내 차가 뜨잖아. 아? 화가 나네. 머리 써보는 중. 오케이. 오케이. 봤지? 감 찾았어. 감 찾았어. 이처럼 더 빠를라나? 감 잡았어. 감 잡았어! 이거지! 아니야! 야! 깨!
이지!
미션 성공.
미션 거신 분 형님 이거 괜찮으세요? 생각보다 너무 빨리 찍어서 놀라신 것 같은데? 유튜브 까꾸? 1등 찍어놔야지. 8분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1등 깨버려야겠다 그냥. 이거 내가 그냥 빠른 방법을 찾아서 이게 기록이 잘 나온 것 같은데? 저 사람들 이제 내 빌드 쓰는 거 아니야? 부스터 갈아 끼우지 말고 왼쪽 코너 돌고 순부 주고 와리가리 쳐세요. 그러면 빨라요 이거. 아, 순부 안 나와가지고 못 깼어 아까 그거. 와, 이거 순부 나가면 깬 건데 그냥. 아, 이거 깨버렸네? 아, 여기 라인은 그냥 왼쪽 붙는 게 더 잘 나온다. 오케이, 카피. 여기는 그냥 왼쪽 붙어가지고
아, 미션이 30분 동안 1위 할 때마다 5,000원이었는데 최고네요.
점프 되겠다 이거. 이지!